아이고, 긴 시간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예.
<laughs> 네, 뭐 오늘 그냥 저 제가 궁금해가 저도 궁금하고 뭐 들어보시니까 조금 판단 기준은 조금 정리가 좀 되셨어요?
네, 네. 예. 음. 그래도 제가 혼자 책을 읽고, 그 대표님 책 읽고 이렇게 또 유튜브들 이렇게 찾아봤던 것보다는 훨씬 정리가 많이 됐고, 그래서 처음에는 굉장히 솔직히 겁이 났거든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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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예, 이게 제가 해본 게 아니라서 진료는 제가 어떻게든지 꾸려나갈 수 있, 있겠는데, 그 제반 상황들에 대해서 좀 걱정이 됐었는데, 이제 좀 걱정이 덜 해졌어요.
<laughs> 네. 음,
그래서 이제 또 열심히 준비하면 괜찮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감사합니다.
음. 아하, 충분히 값어치는 하신 것 같아요.
예, 뭐 이런 얘기를 어디 가서 듣겠나요?
그죠?
되게 예, 좋은 시간이었다고 생각해요.
네. 음, 처음에 약간은 그래도 좀 비용 때문에 생각은 드셨, 이게 맞아? 내가 이거 들어야 돼, 들어야 될까? 그런 생각 살짝 들긴 하셨죠. 어찌됐건. 이거에 값어치를 할 것 같나라는 생각은 하셨죠.
뭐, 아,
모르니까, 어찌됐건.
그런, 그런 생각이, 어, 아, 근데 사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좀 그럴 수 있는데, 이쪽의 얘기는 뭐 되게 많이들 개원을 하기는 하지만 노하우가 있으신 분들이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있어도 진짜 충분히, 충분히, 충분한 노하우가 있는 분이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해서 만약에, 아, 그, 그렇죠, 그렇죠.
네.
가격 대비 <laughs> 저는 되게 만족합니다.
음. 그, 음, 그죠.
예, 네,
들어가요. 제가 거짓말은 아니고요. <laughs> 지금 충분히 그 아까 이 회에서도 뽑을 수 있다고 제가 자, 좀 어느 정도 인-, 말씀을 드렸는데 그냥 단순한 거지만 그거는 뽑을, 뽑으신 거 맞죠?
네, 네, 예. 아, 뽑았죠.
<laughs> 네, 네.
예, 많이 뽑았습니다.
네, 네. 아무튼 뭐 개원하시는데 추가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 뭐 물어보시면 제가 뭐 그냥 모른다고 이렇게 하지는 않을 거고 다 그냥 인연이니까 나중에 제가 혹시나 궁금한 것도 그러니까 제가 또 궁금한 포션이 좀 있거든요.
네, 예,
원장님 그 개원 만약에 하신다고 하시면 거기에 어떤지 저도 이제 데이터를 계속 쌓아야 되니까 그래서 거기에 알려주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감사합니다.
네, 예, 예.
저도 나름.
네. <laughs> 아우, 네, 너무 좋은 시간이었어요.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근데 감사합니다.
예.